여행인문학자 신양란의 아는 만큼 보이는 색다른 지식여행. 미켈란젤로가 그린 최후의 심판 속에서 그 예수의 오른편에 앉아있는 기독교의 성인들에 관해서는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X자형 십자가를 들고 있는 안드레아, 짐승 가죽으로 된 천을 허리춤에 두르고 있는 세례자 요한, 그리고 석쇠를 어깨에 메고 있는 라우렌시오라고 하는 성인들에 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반대편 예수의 왼쪽 편에 있는 성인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그림을 먼저 보실까요? 요 그림입니다. 여기에 많은 성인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바르톨로메오라고 하는 예수의 제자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베드로예요. 손에 열쇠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요, 작은 십자가를 들고 있는데 디스마스라고 하는 이름의 남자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톱을 들고 있는 이가 있는데 시몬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도 예수의 제자 중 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양손에 그 쇠로 된 빗을 들고 있어요. 블라시오라고 합니다. 그 아래쪽에는 여자가 보이죠? 알렉산드리아의 카탈리나라고 하는 순교 성인으로서 부서진 수레바퀴를 들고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이는 손에 화살을 들고 있는 세바스찬이고요. 마지막으로 살펴보리는 커다란 십자가를 등에 메고 있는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자, 이들은 어떤 일로 기독교의 성인으로 추앙을 받는지 한번 그 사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람은요, 예수의 12제자 중 한 명인 성 바르톨로메오인데 이 사람의 상징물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벗겨낸 살가죽입니다. 끔찍한 얘기예요. 사람의 살가죽을 벗겨냈다는 거니까 지금 손에 들고 있습니다. 벗겨낸 살가죽이 바르톨로메오의 상징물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살가죽을 벗길 때 사용한 작은 칼입니다. 그러니까 목을 베면은 긴 칼이어야겠지만은 살을 벗겨내는 데 썼기 때문에 작은 칼인데, 지금 이 그림 속에서는 그 두 가지가 다 나타나 있습니다. 오른손에 작은 칼 들고 있죠. 왼손에 벗겨낸 살가죽 들고 있죠. 제가 밀라노의 그 대성당을 간 적이 있는데요. 그 밀라노 대성당 안에 요렇게 생긴 조각상이 있더라고요. 뭐라 할까요? 뼈가 드러나고 근육이 생생하게 드러나게 표현된 조각상인데, 저는 처음에 이게 누군지를 몰라가지고 의대생들이 공부하는 데 쓰는 인체 모형 아닌가 <laughs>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동양의학에서 이런 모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좀 이상해서 좀 자세히 살펴봤더니요, 그 어깨 너머로 요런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뭐냐면은 머리카락, 구불구불한 머리카락 보이십니까? 그리고 구불구불한 수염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눈, 코가 저는 보이더라고요. 아, 이게 사람 가죽을 벗겨낸 거구나 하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다른 부분도 어떤가 해서 살펴봤더니 이 부분은 그 살가죽을 벗겨낸 그 뼈만 남아있는 손 아래쪽으로 벗겨낸 손이 있더라고요. 아, 바르톨로메오를 표현한 거구나 라고 하는 거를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성 바르톨로메오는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 제가 본 조각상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laughs> 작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르톨로메오 위쪽으로 보면은 두 개의 열쇠를 들고 있는 이가 있는데 베드로입니다. 이 열쇠는요, 예수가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맡겼다는 천국의 열쇠입니다. 바티칸 시국을 여행하다 보면은 열쇠 혹은 열쇠를 들고 있는 베드로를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시스티나 예배당 안에도 그 예수로부터 천국의 열쇠를 받는 베드로를 그린 그림이 있거든요. 그 예수의 일생을 그린 연작 벽화 중에서 이 그림은 예술성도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지만은 그 의미심장한 그런 그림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로부터 그 천국의 열쇠를 받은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여기고 그 초대 교황 베드로로부터 현재까지 쭉 그 교황 계보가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가톨릭 측면에서 볼 때 이 그림은 의미가 깊은 그런 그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 열쇠가 가장 중요한 상징물이에요. 예수로부터 받은 그 신임의 증표인 열쇠가 가장 중요한 상징이지만 또 다른 상징이 있습니다. 거꾸로 된 십자가를 베드로의 상징으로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베드로는 거꾸로 된 십자가에 매달려서 세상을 떠났거든요. 그러니까 네로 황제 시절에 기독교도의 지도자로서 체포되었어요. 그래서 십자가형을 선고받았는데 내가 어찌 감히 내 스승과 같은 자세로 죽을 수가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거꾸로 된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뭐 십자가에서 죽는데 <laughs> 거꾸로 되든 바로 되든 고통스럽고 끔찍한 거는 뭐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거꾸로 매달리는 것이 더 고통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그림은 거꾸로 된 십자가에 완전히 매달린 그런 상태고요. 이 그림은 이제 십자가를 세우는, 거꾸로 된 십자가를 세우는 모습을 포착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하여간 그래서 베드로의 상징은 열쇠, 스승으로부터 받은 천국의 열쇠 아니면은 거꾸로 된 십자가입니다.
베드로 아래쪽으로 작은 십자가를 들고 있는 남자가 보이네요. 이 사람은 디스마스라고 하는 이름의 도둑이었는데요. 예수가 십자가형을 받고 처형되던 날 예수 혼자만 죽은 게 아니에요. 그 양쪽에 두 명의 도둑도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때 예수의 오른쪽에 있었던 도둑은 회개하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그리고 예수가 죄 없이 죽어가는 것을 굉장히 안타깝게 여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도둑은 선한 도둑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디스마스였고요. 반대로 예수의 왼편에도 또 십자가형을 선고받은 죄수가 있었거든요. 그 죄수는 끝까지 예수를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그를 악한 도둑이라고 일컫고요. 이름은 게스타스였다고 합니다. 자, 이 그림이 바로 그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형을 처형받은 예수와 그 양쪽에서 같은 날 처형당한 두 도둑을 그린 그림입니다. 그 예수의 오른쪽 그 머리, 검정색 머리의 그 죄수가 디스마스입니다. 그 표정을 보면은요, 예수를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그런 표정으로 그려졌어요. 반대로 그 예수의 왼편에 있는 머리 짧은 죄수는 표정을 보면은 <laughs> 표정 자체가 굉장히 험상궂고 심술궂게 생겼는데 악한 도둑 게스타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게스타스야 이렇게 세 사람을 한꺼번에 그리는 경우에만 등장하고 굳이 뭐 게스타스를 중요하게 다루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디스마스는 선한 도둑이었기 때문에 예수와 이렇게 two shot으로 <laughs> 잡아서 그린 그림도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기독교의 성인들은 대부분 자신이 그 기독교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 순교자들이에요. 그리고 손에 쥐고 있는 물건들은 그 순교의 도구, 죽을 때 그 목숨을 빼앗은 도구를 상징물로 들고 있는데 디스마스는 사실 순교자라고 볼 수는 없죠. 자신의 지은 죄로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죽었던 거니까. 그래도 기독교에서는 예수의 죽음을 갖다가 안타까워하고 예수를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했던 그를 선한 도둑이라고 생각해서 성인 반열에 올렸습니다. 디스마스 아래쪽에 톱을 들고 있는 이가 있네요. 예수의 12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시몬입니다. 이 사람은 왜 톱을 들고 있겠습니까? 톱으로 몸이 잘려서 죽었기 때문에 톱을 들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제가 그 시몬의 순교 장면을 그린 그림도 찾기는 했습니다만은 너무 끔찍해서 보여드릴 수 없어서 뺐습니다. 톱으로 몸을 썰었는데 세로로 썰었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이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톱을 들고 있는 이가 있으면은 예수의 12제자 중 한 명이었던 성 시몬을 그린 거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예, 톱으로 순교한 시몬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쇠빗이거든요. 아주 날카로운 쇠로 만든 빗인데 사람 머리 빗는 빗은 아니겠습니다. 양털 빗는 빗이라고 하는데 블라시오라고 하는 성인이 이런 빗을 들고 있는 거는 이 물건으로 목숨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날카로운 쇠빗으로 온 몸을 긁어서 죽였다니 얼마나 끔찍합니까? 예, 양털 빗는 그 쇠빗으로 목숨을 잃은 순교자 성 블라시오입니다. 그런데요, 이 성 블라시오는 어디 가면 많이 볼 수 있느냐면은요, 그 크로아티아의 두브로브니크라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가는 곳인데 거기에 가면은 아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두브로브니크의 수호성인이거든요. 블라시오의 손에 들린 것이 그 두브로브니크라고 하는 성곽 도시 모형이에요. 혹시라도 두브로브니크 가실 일이 있으면은 그 수호 성인인 블라시오를 한번 찾아보시고, 사실상 이 사람은 기독교 성인으로서 그 양털 빗는 날카로운 쇠빗으로 온몸이 긁히는 그런 벌을 받고 그 처형당한 그런 순교자다라고 아시면은 되겠습니다. 그 블라시오 아래쪽에는 여인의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부서진 수레바퀴를 들고 있네요. 수레바퀴에 매달리는 처형 방법으로 그 목숨을 잃은 알렉산드리아의 성 카탈리나입니다. 수레바퀴를 보면은 날카로운 돌기가 있죠. 거기에다 묶어가지고 굴리는 방식으로 죽이려고 했는데 하느님이 그 카탈리나를 위해서 그 수레바퀴를 부셨다고는 하지만 어쨌든지 그 자신의 신앙을 버리지 않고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성 카탈리나 성녀로 추앙받습니다. 그러니까 성화를 볼 때요, 그 부서진 수레바퀴, 뭐 부서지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수레바퀴 옆에 있는 여인이 있으면은 아, 이 여자가 성 카탈리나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그림에서는 누가 카탈리나일까요? 맞습니다. 빨간 옷 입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발치에 수레바퀴 보이시죠? 수레바퀴가 카탈리나의 상징 물건입니다. 그 다음에 왼손에 화살을 들고 있는 이가 있네요. 화살형을 선고받았던 성 세바스찬입니다. 세바스찬은 기독교를 굉장히 박해했던, 아주 지독하게 박해했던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때 그 근위대장이었는데 기독교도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형 선고를 받는데 처음에 내려진 처형 방법이 화살형이었답니다. 그런데 그 화살을 많이 쏘았는데도 다 급소를 비껴나가 가지고 목숨이 끊어지지 않아서 나중에는 결과적으로 투석형으로 바꿔서 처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선고받았던 화살형을 기억해서 세바스찬은 대개 화살과 관련 있는 모습으로 표현을 합니다. 미켈란젤로는 화살을 손에 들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중세시대에는 그 나체에 그리는 거를 꺼려했기 때문에 세바스찬을 표현할 때 이렇게 화살을 손에 들고 있거나 아니면은 화살을 맞기는 맞았는데 옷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 화살을 맞은 걸로 표현을 했어요. 요게 중세시대의 세바스찬 표현 방법입니다. 그러나 르네상스 시대로 들어오면서 그 인체의 아름다운 모습을 표현하고자 열망했던 화가들은 슬슬 세바스찬의 벗은 상태로 그 표현을 합니다. 화살을 맞은 세바스찬이 옷을 벗은 상태인 거를 알 수 있는데 나중에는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 점점 더 노골적으로 인체를 표현하기를 원했던 르네상스 시대의 화가들은 이렇게까지 표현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은요, 이거는 뭐 세바스찬 표현하는 게 주 목적이 아니라 섹시한 남자의 몸매를 표현하는 것이 주 목적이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수의 십자가를 대신 메고 갔던 구레네 사람 시몬 보겠습니다. 구레네라고 하는 아프리카 북부 지역에서 예루살렘에 왔던 시몬이라는 사람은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쓰러지자 대신 그 십자가를 메고 간 사람이라고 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의 십자가를 대신 매는 모습은 그 바르셀로나의 사그라다 파밀리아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 쓰러진 예수를 대신해서 시몬이 십자가를 대신 매는 조각이 있거든요. 뭐 그렇지 않더라도 그림 속에서 십자가를 이렇게 대신 메고 가거나 아니면은 대신 매지는 않았지만은 그 무거운 십자가를 같이 들고 있거나, 이 그림 속에서는 누런색 두건을 쓴 사람이 시몬입니다. 십자가를 같이 들고 가는 형태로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